일단 요거를 제가 거둘게요. 아이고, 지금 메론 비닐하우스가 물에 잠겨가지고 지금 이게 다 농사를 망쳤는데요. 바닥에 있는 비닐을 걷고 물을 주는 관을 또 드러내고 이것을 다 일일이 풀어가지고 지금 이렇게 바닥에 놔야 됩니다. 이게 지금 이렇게 메론이 이게 물에 잠겨가지고 이거를 지금 따서 버려야 됩니다. 이거는 지금 못 써서 이거를 버리고 위에 달린 것들을 다 지금 버리는 과정인데, 이건 이제 옆으로 버리라는 거거든요. 이렇게 멜론이 출하하려고 따놓은 것까지 다 잠겨가지고 지금 출하해서 바로 돈 받을 수 있는데 지금 얼마나 속상했어요. 저기 우리 노육장을 과시하고 계신 우리 박병건 형님도 한번 찍어주시죠. 아? 훌륭하십니다. 밖에 해가 나는데 아무튼 비닐하우스라 엄청 덥습니다. 우리 김민성 비서관이 찍고 있는데 온도가 너무 높아서 핸드폰이 켜질 않는답니다. 그러니까 아마 찍으면 열이 올라서, 근데 비닐하우스 내라 열이 더 올라와서 이제 더 이상 작동이 안 돼.
예, 그런 것 같습니다.
터지는 거 아니냐?
사우나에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사우나. 아, 사우나보다 더 온도가 높은 것 같은데? 메론 열린 것은 버리고, 이거는 이제 새로 다 버리고 새로 이제 농사를 지어서 다 이제 저희가 치워주는 겁니다. 이렇게 깨끗하게. 그러니까 지금 이게, 이 줄기들은 다시 나중에 다 갈아서 거름으로 쓰는 것 같고요. 이걸 왜 다 잘라버리면 될 것 같아 안 하냐? 이게 식물, 요거 줄기를 가는 것은 아마 음식물만 처리하는 것 같은데, 이게 들어가면 망가진답니다. 그러니까 따로 분리를 하는 작업을 하는 거고요.
아니, 좀 빨리 해보세요.
그러니까 아니, 가운데를 부러뜨리고 두 개로 빼면 훨씬 잘 빠진다.
어, 쉽잖아.
그래야지. 이게 이렇게, 이게 일요령입니다. 이렇게.
아, 쉽잖아요.
누가 빨리 하나 내기하고 싶어요.
아니, 가운데 부러뜨리니까 진짜 잘 빠져.
이게 이제 비닐을 걷어야 돼.
그러니까 항상.
예. 비닐을 이렇게 걷어서 이렇게 이거를, 그리고 이거 호스를 옆으로 치워야 돼. 지금 이게 문제가 뭐냐면 발이 너무 빠져가지고 나중에 이게 흙이 거의 모래주머니 찬 것처럼 붙어가지고 바로 옮기기가 어렵다. 이게 제일 큰 난점이에요, 사실. 그게 제일 어렵네.